꿈속에서 탔나 본데 우리 소은이. 그동안 안 탔는데도 잘 타네. 응? 오, 오. 제자리에서. 그렇지. 그렇게 쓰면 되는 거야. 제자리에서. 앞에 보고 타야지, 소은아. 다른 데 보면 앞에 뭐 나타나면 반응하기가 힘들잖아. 오른쪽으로 가야지, 소은아. 할머니 오시잖아. 그렇지. 앞을 보고 가야죠. 알았어. 오, 잘 따라오는데. 오, 꿈속에서 탔나봐, 소은이. 모처럼 타는데도 이렇게 잘 타네. 천천히 오세요, 천천히. 알았어, 아빠가 뒤에 따라갈게요, 약간. 앞에 보고 가야죠. 앞에 보고 가, 대신 앞에 보고.